한 주간 있었던 우리 지역의 핫이슈와 알짜 정보를 알리고 자세히 파고드는 우리 동네 알파고. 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아나운서 김현욱입니다. 무려 오십사 일간 이어진 장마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그간 많은 강수량으로 몸고생, 마음고생 하신 분들 많으시죠? 하루빨리 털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알찬 정보와 소식들을 준비한 국내 방송사 최초 에이아이 프로그램 우리 동네 알파고 첫 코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경북에서 있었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뉴스 포인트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뉴스들이 있었을까요? 보랏빛 맥문동, 청도 터미널, 제이 대구의료원, 신라대종 타종, 경북 지역에서 핫하게 떠오른 뉴스 포인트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포인트, 보랏빛 맥문동입니다. 한국의 라벤더 맥문동이 장관을 이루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박은경 기자가 소개합니다.
푸른 소나무가 보라색 융단을 깔고 앉은 듯 나무 그루터기마다 맥문동이 고운 빛깔을 뽐냅니다. 방울방울 총총히 달린 작은 꽃들이 만든 군락은 마치 숲속 요정이 사는 다른 세상 같습니다.
처음 왔거든요. 그 블로그 통해서 사진으로만 접했는데 너무 색깔도 곱고 다행히 날씨도 좀 습하고 덥지만은 그래도 참 사진 찍을 만하고 참 좋았습니다.
맥문동은 뿌리 모양이 보리와 비슷하고 겨울에도 잎이 시들지 않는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공기 정화 효과는 물론 그늘에서도 잘 자라 공원 인기 작물로 꼽힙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조성을 시작해서 순차적으로 면적을 넓혀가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블로그나 에스엔에스 통해서 입소문을 탔는지 이제 멀리서도 많이 찾아와 주고 계십니다.
일 년에 한 번 이맘때 절정을 이루는 맥문동은 구월 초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
두 번째 뉴스 포인트, 청도 터미널입니다. 청도 공영버스터미널이 운영을 중단하면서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권미경 기자가 전합니다.
하루 평균 육백여 명이 이용하는 청도 공용버스 터미널. 그런데 버스는 보이지 않고 대합실 문은 굳게 잠겨 있습니다. 버스를 타러 온 주민들은 근처에 마련된 임시 승강장으로 발길을 돌립니다.
버스 타려고 이 한 시간, 두 시간 기다려야 된다. 그러니까 인대에 있으니 좀 불편하지. 그 터미널이 있어야 선풍기도 틀어주고 좀 시원하지.
청도 공영버스 터미널이 문을 닫은 건 이달 초. 터미널 운영업체가 경영난을 이유로 운영 중단을 선언한 겁니다.
청도군은 일단 주민들의 불편을 줄이기 위해 임시 승강장에 냉난방이 되는 컨테이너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또 운영업체 측과도 계속해서 협의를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그 입장을 봐가면서 일단 정리해가는 걸 봐가면서 저희들도 이제 거기마다 다각적으로 이제 검토 중 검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버스터미널이 언제쯤 다시 문을 열 수 있을지 모르는 불투명한 상황에서 주민들의 불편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미경입니다.
세 번째 뉴스포인트 제이 대구의료원입니다. 감염병 대유행 시대를 맞아 대구에 또 하나의 공공의료기관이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다고 합니다. 권수경 기자가 전합니다.
대구의 유일한 공공병원인 대구의료원. 감염병이 유행하면 일 차 방어선 역할을 합니다. 대구에서 코로나십구 첫 환자가 나온 다음 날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됐고 모든 병동을 비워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만 했습니다. 그런데도 초기 사망자 네 명 중 한 명은 입원 치료도 받지 못하고 숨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시민 이백오십만 명을 위한 제이 대구의료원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중환자실 같은 경우는 늘 부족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뭐 코로나십구 같은 감염병이 특정 지역에 확산된다고 해서 어떤 대형 병원들, 삼 차 병원들에 있는 그 중환자실 환자들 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또한 공공병원에선 민간 의료기관보다 더 낮은 비용으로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취약계층에겐 의료 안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의료원은 서구에 자리 잡고 있고 폭넓은 공공의료 서비스를 위해선 동구 지역에 건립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지금 의료 인프라가 가장 부족한 곳이 동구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구시의 균형 잡힌 발전을 위해서라도 어, 동구 지역에 어, 그쪽에 또 대구 시민들이 공공의료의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코로나 이 차 대유행, 또 다른 감염병 사태를 막기 위해서 대구에 또 하나의 공공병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
마지막 뉴스포인트 신라대종 타종입니다. 경주에서 아주 특별한 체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인 대상으로는 최초입니다.
경주시가 십이일부터 관광객을 포함한 시민들에게 신라 대종을 직접 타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타종은 매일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매시 정각에 진행되며 경주시 문화관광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신라 대종은 지난 이천십육 년 국보 제이십구 호인 성덕대왕 신종을 현대적 기술로 재현한 것으로 일반인에게 타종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신라대종 타종 체험은 경주를 여행하는 관광객과 시민들에게 색다른 추억을 선물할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동네 알파고 두 번째 코너는 알아두면 쓸모있는 생활 속 꿀팁을 알려드리는 알쓸 꿀팁 시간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 집에서 음식을 해먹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직접 음식을 하다 보면 잘못된 보관 방식으로 인해 조미료를 오래 쓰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조미료 보관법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가장 흔한 재료이지만 그만큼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 간장입니다. 간장은 보통 실온에 보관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온이 아닌 냉장 보관해야 더 오래 맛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멸치액젓도 마찬가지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을 같은 기름이라고 생각해서 식용유나 참기름처럼 실온 보관하는 분들 많으시죠. 들기름은 필히 냉장 보관을 해야 하는 조미료 중 하나입니다. 실온에 보관할 경우 쉽게 변질돼 악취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미료 보관법 세 번째, 다시다입니다. 요리에 감칠맛을 더해주는 다시다는 요리 초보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조미료 중 하나죠. 다시다를 실온 보관하게 되면 뭉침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반대로 냉장 보관보단 실온 보관이 좋은 조미료도 있습니다. 바로 마요네즈인데요. 마요네즈는 저온에 보관할 경우 마요네즈의 주성분인 식초와 계란 노른자, 기름이 층으로 분리되어 쉽게 변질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장 좋은 보관법은 직사광선이나 전기제품의 열이 닿지 않고 서늘하거나 시원한 곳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부득이하게 냉장 보관을 해야 한다면 냉장고 안쪽보다는 문 쪽을 추천합니다. 마지막 꿀팁, 바로 고춧가루 보관법입니다. 고춧가루와 같은 가루류는 실온이 아닌 냉장 보관도 아닌 냉동 보관이 좋다고 합니다. 특히 고춧가루는 실온에 보관할 경우 습기에 쉽게 노출돼 눅눅해지면서 덩어리지고 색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냉동 보관을 추천합니다. 습기가 차 눅눅해진 고춧가루는 습기를 잡아줄 나무 이쑤시개를 넣어주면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제대로 된 조미료 보관법으로 더욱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은 해시태그로 알아보는 우리 지역 소식, 해시태그 로컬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해시태그가 우리 지역을 대표했을까요? 첫 번째 해시태그, 희망의 집 고치기입니다.
경상북도가 독립유공자 후손을 위한 희망의 집 고치기에 나섰습니다. 경상북도는 사업 추진 대상자를 추천하고 사업비를 일부 부담하는 등 행정적 지원을 강화하며 경북청년봉사단은 사업 취지를 널리 확산시켜 청년들의 보훈의식을 고양시키고 재능기부 등 봉사로 주거 환경 개선 사업에 적극 협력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독립유공자 후손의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한데 모인 경상북도와 한국해비타트, 경북청년봉사단, 의미 있는 사업인 만큼 앞으로 더 좋은 소식을 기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해시태그는 우리 동네 한바퀴입니다. 문경시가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비대면 걷기 운동 우리 동네 한바퀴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우리 동네 한바퀴는 모바일 앱을 활용한 비대면 걷기 운동 프로그램으로 스마트폰을 이용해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챌린지 운영은 팔월 삼십일일까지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은 문경시 보건소 건강관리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해시태그 평생학습 강사입니다. 경상북도 평생교육진흥원에서 평생학습 강사로서 필요한 기본 소양 교육을 통해 보다 전문화된 평생학습 강좌를 제공하기 위하여 평생학습 강사 연수를 진행합니다. 연수는 팔월 십삼일 목요일부터 상시 진행되며 연수 방법은 진흥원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연수 수강 신청 가능합니다. 평생학습 강사 마인드 함양, 장애인 인권교육 등 평생학습 강사로서 필요한 기본 소양 교육을 연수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활동 중이거나 예정 중인 도내 평생학습 강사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번 코너는 전국 곳곳의 아름다운 여행지를 취향별로 소개하는 여행 이취향 시간입니다. 오늘 찾아가 볼 곳은 오대산 깊은 곳에 자리 잡은 관동지방 대표 사찰 월정사와 전나무 숲길입니다. 고즈넉한 사찰과 전나무 숲길에서 즐기는 힐링 여행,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사철 색다른 매력을 뽐내는 오대산. 오대산에는 평창 대표 관광 코스인 월정사와 전나무 숲길이 있습니다. 천팔백여 그루의 전나무가 우거진 월정사 전나무 숲길. 커다란 전나무들이 모여 만들어준 그늘 덕분에 무더위에도 끄떡없습니다. 나무 사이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덕분에 여름철 피서지로도 각광받는 월정사 전나무 숲길. 그렇게 전나무 숲길을 걷다 보면 절대 놓쳐선 안 될 명물을 만날 수 있는데요.
관광객들의 발길을 절로 멈추게 만드는 이 나무.
여기 할아버지 전나무인데요. 네. 엄청 유명한 나무예요.
어. 성인 두 명이 들어가도 될 정도로 큰 이 고목은 전나무 숲에서 나이가 가장 많아 할아버지 전나무라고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육 년 시월의 어느 가을밤 들이닥친 태풍에 쓰러졌지만 여전히 전나무 숲의 명물로 남아있는 할아버지 전나무. 할아버지 전나무와의 만남을 뒤로하고 본격적으로 월정사를 둘러볼 차례입니다. 오대산 국립공원에 위치한 월정사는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한 천년 고찰입니다. 오대산의 자연과 사찰의 품위 그리고 기개가 느껴지는 아름다운 월정사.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수많은 신도들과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월정사는 국보 제사십팔 다시 일 호 팔각구층 석탑을 비롯해 다섯 점의 국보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팔각구층 석탑은 약 천 년 전에 만들어진 탑이라고 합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풍경 소리 정말 좋죠. 팔각구층 석탑에 소원을 빌어보는 것도 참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무더위에 지친 여러분, 아름다운 전나무 숲길과 천년 고찰 월정사에서 시원한 여름 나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코너는 우리 지역의 일자리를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일자리 잡고 보자 시간입니다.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사범교육대학 학사운영실에서 행정조교를 모집합니다. 학사 행정, 교직 업무, 교육대학원 학사 업무를 담당합니다. 모집 기한은 구월 사일까지로 사 년제 대학 졸업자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세경산 성폭력 상담소에서 전문 상담원을 모집합니다. 피해자 지원 및 전문 상담 업무와 행정을 담당하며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소지한 분들과 성폭력 상담원 교육과정을 이수한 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모집 기한은 팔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다양한 기관에서 열정 많고 뛰어난 인재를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벌써 팔월의 마지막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심각해진 코로나십구 확진 추세로 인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항상 마스크 착용하시고 인원이 많이 모이는 장소는 피하면서 코로나십구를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힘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방송사 최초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린 우리 동네 알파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